네, 반갑습니다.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 오늘은 이제 유월 십일일, 아니 유월 십일, <laughs> 삼월 삼십일일 수요일이고요. 여섯 시 십일 분입니다. 오늘 지난번에 왔던 곳, 가물치와 메기 잡았던 곳에 다시 왔습니다. 분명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숏 바이트도 분명 받았는데, 아, 이게 오기가 생겨요. 솔직하게 오기가 생겨서 일단은 물론 조사님들도 없는 이유, 조사님들이 안 오시는 곳이기 때문에 온 이유가 가장 첫 번째지만, 그 조사님들이 없을 법한 곳을 고민을 했을 때 가장 좀 확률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상하게 확인해보고 싶은 곳이 여기여서 오늘 다시 일로 왔고요. 오늘은 십육 분의 일 지그헤드까지 갖고 왔으니까 제가 오늘은 정말 물골자리 되는 곳에만 한번 흘려서 한번 넣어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이제 좀 활성도가 저는 어느 정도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굳이 바닥에 타이트하게 돌틈에 넣을 필요 없이 조금씩 흘리고 뛰어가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어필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게 맞아 떨어질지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 날씨가 분명 해 떨어지면 그래도 좀 쌀쌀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잠바를 챙겨 입긴 챙겨 입었는데 지금 어마어마하게 더워요. 어마어마하게. 지금 온몸에 땀범벅이 될 정도로 오늘 하루 종일, 그리고 반팔을 입고 있었는데도 더울 정도로 날씨가 정말 초여름 날씨예요. 정말 그러고 보면 올해 날씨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뭐 벚꽃도 일찍 핀 거라고 하고 날씨가 정말 하, 어마어마하게 또 오늘 덥네요. 그래서 기대를 또 낚시꾼인데 안 해볼 수가 없겠죠. 기대하는 마음으로 즐겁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입질 왔어. 히트 왔어 왔어. 오케이, 톡. 이거 쏘가리 같은데? 진짜로? 톡. 어, 쓸린다 쓸린다 쓸린다. 야, 씨, 방금 쓸렸어 돌에. 자, 톡! 톡! 쏘가리 같은데. 오자마자 쏘가리 같은데. 이야, 힘쓰는 것 봐. 야, 째는 거 보니까 이상하다. 갑자기 째, 왜? 갑자기 째는데? 야, 맥인가 이거? 야, 대박. 어, 쓸린다 쓸린다 쓸린다. 야, 쓸리면 안 돼. 나와. 야, 쓸리잖아. 어, 쓸려 쓸려. 다 쓸렸어. 와, 쓸렸어. 아, 자식이. 뭐야, 메기야? 야, 메기 힘쓰는 것 봐봐. 메기가 중간에 이렇게 힘쓰는 것도 처음이네. 야, 사정없이 쑤셔 박네 진짜. 야, <laughs> 야, 메기가 힘을 엄청 써. 자, 첫 고기는 메기입니다. 메기. 정업하고 나왔어요. 야, 야, 왜 이렇게 힘써, 메기가. 이상하게 메기가 밤에는 힘을 못 쓰는데 주간에는 힘을 엄청 쓰네요. 자, 아이고. 오늘도 너로 시작하는구나. 아, 참. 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Hello, nice day.
신태선님, 메기 필요하세요?
좋은 하루가
와, 사이즈 봐봐. 어?
눈부신 너에게 선물을
그렇지, 믿음의 라인. 자꾸 드롭봉해도 터지지 않아요. 믿음의 라인. 어. 자, 메기.
어느새 자란
이 녀석이 힘을 이렇게 쓰네요. 계속 해보겠습니다.
인사를
자, 오면서 계속 끄드드드드득 소리 났죠? 지금 라인이 여기까지 싹 쓸렸어요. 라인이 싹 쓸렸고, 웬만한 라인이었으면 진짜 터졌을 거예요. 이거 저 협찬받은 라인 아니에요. 제가 제 돈 주고 제가 매입해서 제가 오히려 손해봐가면서 제가 산 제품을 오히려 뜯어서 제가 사용 중인 제품이고요. 이거는 라인 진짜로 추천해드릴, 여기까지 다 쓸렸네. 추천해드립니다. 야, 요거는 뭐 드롭봉 이렇게 쓸려 있는데도 드롭봉이 돼 또. 참 대단하네 이거.
내 옆에서 웃어줘.
야,
그게 나의 바람이야.
야, 숏 바이트. 지금 뭐 숏 바이트 한번 들어왔어요? 야, 오늘은 쏘가리 꼭 잡아야 되는데. 아, 이거 오게 생기네 진짜.
잘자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
입질, 아, 아, 빠졌어.
힘든 슬픔 멀리 사라질 거야. 지친 어깨 기대도
아, 참. 입질이 들어왔는데.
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와, 입질.
언제나 내
요번 입질은 메기 입질 같아요. 투둑거리는 거 보니까.
웃어줘. 그게 나의 바람이야.
쏘가리 입질이 들어와야 되는데 쏘가리 입질이 어디서 들어올래나. 자, 입질 왔어. 히트. 어, 이거는 근데 끌어당기는 입질인데? 이건 메기 같은데? 야, 이거 또 메기야? 설마 뭐냐? 야, 메기지? 그래. 그치. 어, 빠졌어요. 메기만 두 마리째. 야, 끌어당기는 입질. 아, 짜스. 네, 이제 저희는 이만 철수하겠습니다. 미호천이 제맘 같지 않아요. 정말 분명히 쏘가리들은 진작에 깨어나서 정말 예상보다는 빨리 나오기 시작했고 또 빨리 여기저기서 소식이 일찍 들리고 있는데, 미호천 여기가 상류 쪽이에요. 하류는 그래도 일찍서부터 나왔고 계속 또 간간히 나오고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근데 이 최상류 쪽은 정말 지금 계속 어 뭐 틈나는 대로 다니고 있지만 너무 작년 대비 오히려 힘들어요. 그리고 작년에 비가 많이 왔었던 터라 어 홍수로 인해서 지형들도 싹 바뀌고 있던 돌들도 많이 모래에 다 잠겨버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 패턴을, 그리고 위치적인, 그러니까 위치나 애들이 있을 법한 이 자리들이 조금씩 아니면 많게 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정말 낯설어요. 지금 다니는 데마다. 그리고 정말 반응도 없고 아이러니한 상황인데, 일단 미호천 아직까지는 뭐 저는 힘드네요. 다른 분들은 잘 잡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 최상류 쪽 어, 소두머니는 제가 확인했고 또 그 위에 또 최상류는 확인했고, 그러니까 진천 쪽은 확인했는데 이 아래쪽 여암교, 여천교 이쪽은 아직까지도 네, 깜깜 무소식입니다. 그래서 일단 앞으로 괴산을 다닐지 아니면 아싸리 그냥 다시 내려갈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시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좀 참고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